여성의 갱년기 걱정되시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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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이고, 언니, 언니, 왜 그래, 왜 그래?
어머. 아, 예. 나이 먹으니까 온몸이 여기저기 난리도 아니다, 난리도 아니야. 얘 뼈도 약해지지, 혈액순환도 잘 안 되지, 피부도 안 좋아져요.
그래서 여자는 나이 들면은 관리를 꼭 해야 돼요.
응? 응?
갱년케어 천!
어머, 이런 게 있었어?
응.
갱년기 여성 건강을 위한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은 기본, 혈행 개선을 위한 감마리놀렌산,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를 위한 비타민 비, 항산화에 좋은 비타민 E 셀렌, 눈을 위한 비타민 A, 단백질 이용에 필요한 비타민 비 식스, 여성을 위한 일곱 가지 기능성을 한 번에.
일곱 가지 기능성을 한 번에? 야, 이거? 근데 야, 진짜 나한테도 좋을까?
그럼. 그리고 십 일간 무료 체험도 할 수 있어.
응. 무료 체험.
응.
어머.
드셔보세요.
갱년기는 여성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여자의 인생을 위해, 인생의 화려한 제이 막을 위해 여성건강기능식품 갱년케어 천.
짠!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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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요즘에 들어봤지?
응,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어, 말 많이 하더라. 그래, 갱년기 여성들한테 되게 좋대잖아.
아, 정말? 이게 그거야?
그래? 그걸로 만들었어.
야, 이거 진짜 내가 먹어야 될 건데.
어, 근데 나 잠깐만.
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기다려.
언니 얼굴 봐라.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인정원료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기능성 원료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인체 적용시험 결과 쿠퍼만 인덱스 갱년기 지수 총점 개선 확인. 피할 수 없는 갱년기, 신체적, 정신적 불편함. 갱년기, 혼자서 몸고생 마음고생 하지 마세요. 갱년기 여성을 위해 탄생한 갱년케어 천. 식품의약품안전처 건강기능식품. 한국인 영양섭취 기준에 맞춰 안심설계. 하루 한 알 천 밀리그램 갱년케어 천.
이게 뭐죠? 갱년기에 진짜 좋은 거예요?
아, 갱년케어 천.
갱년케어 천. 기적의 가격 대공개. 하나, 둘, 두 박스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잠깐 홈쇼핑 런칭 기념. 기름을 녹이는 남극의 힘 크릴 오일까지 한 달분 무료 증정. 끝이 아닙니다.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파격적인 무료 체험 십 일, 십 일 혜택. 십 일 내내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전화만 주세요. 제품 불만족 시 백 퍼센트 상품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
언니, 우리가 이겼다.
야, 좋다. 너희가 박사.
네, 그러니까 갱년기라고 집에서 우울하게 있지 말고 이렇게 사람들도 만나고 수다도 떨어야 돼.
음, 그래. 매일 운동하니까 너무 기분 좋다.
나이 들수록 관리가 필요하다니까요.
음, 그래. 이렇게 운동하고 나면 스트레스 확 풀리고 너무 좋잖아.
<laughs> 갱년기?
갱년기? 그게
그게 뭐예요?
여성의 갱년기 걱정되시죠? 갱년기는 여성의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여자의 인생을 위해, 인생의 화려한 제이 막을 위해 여성건강기능식품 갱년케어 천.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갱년기, 신체적, 정신적 불편함. 갱년기, 혼자서 몸고생 마음고생 하지 마세요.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인정원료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기능성 원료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쿠퍼만 인덱스 갱년기 지수 총점 개선 확인.
폐경 후 여성들의 건강을 위해 일곱 가지 기능을 한 번에.
갱년기 여성 건강을 위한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은 기본, 혈행 개선을 위한 감마리놀렌산, 골다공증 발생 위험 감소를 위한 비타민 디, 항산화에 좋은 비타민 E 셀렌, 눈을 위한 비타민 A, 단백질 이용에 필요한 비타민 비 식스, 여성을 위한 일곱 가지 기능성을 한 번에.
근데 야, 진짜 나한테도 좋을까?
그럼 그리고 십 일간 무료 체험도 할 수 있어.
응. 무료 체험.
응. 자, 드셔보세요.
응.
식품의약품안전처 건강기능식품, 한국인 영양섭취 기준에 맞춰 안심 설계. 하루 한 알 천 밀리그램 갱년케어 천.
이게 뭐죠? 갱년기에 진짜 좋은 거예요?
아, 갱년케어 천.
갱년케어 천. 기적의 가격 대공개. 하나, 둘, 두 박스 한 달 이만 삼천이백육십육 원. 잠깐 홈쇼핑 런칭 기념. 기름을 녹이는 남극의 힘 크릴 오일까지 한 달분 무료 증정. 끝이 아닙니다. 직접 드셔보시고 결정하세요. 파격적인 무료 체험 십 일, 십 일 혜택. 십 일 내내 드셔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전화만 주세요. 제품 불만족 시 백 퍼센트 반품 환불 보장. 여성건강기능식품 갱년케어 천. 지금 전화주세요.